다른 사람과 대체가 불가능한, 다른 사람들과 확실히 구별되는, 그리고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행복하고 성공합니다. 여기서 이야기하는 성공은 돈만 많이 번다, 권력과 뭔가 자기가 휘두를 수 있는, 아니면 가진 것이 많다, 이것을 떠나서요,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초격차 인재가 된다라는 뜻이죠. 이제 초격차 인재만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시대가 왔어요. 근데 한 가지 불행하게도 <laughs> 네, 초격차 인재 한 명을 탄생시키기 위해서는 부모님들의 노력이 굉장히 필요합니다. 아이를 부담을 주거나 아이에게 상처 주는 노력이 아닌 정말로 필요한 에센스를 탁탁탁탁 짚어주면서 가야 되거든요. 예. 제가 그래서 한 십칠 년 넘게 아이들을 지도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지지고 볶고 하면서 이런 노하우가 생겼네요. 아이들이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잘 찾아가고, 그리고 찾았을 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. 네, 근데 초등학교 시기부터 정말 대학생 시기까지 어떻게 준비를 해 나가야 되는지, 무엇으로 채워 나가야 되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먼저 초등학교 시기에 우리 아이를 정말 나중에 우리 아이가 정말 필요할 때 가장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컨디션, 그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는요, 첫 번째는 인성이에요. 인간성이죠, 말하자면. 근데 인간성이 많이 변화됐어요. 개념이. 과거에는 그냥 성실하고 인내심 많고 시키는 일 잘하고 뭐 잘 참고 <laughs> 예, 그런 아이들이 그래도 중간 정도를 때렸다면 <laughs> 요즘에는 그런 아이들은 예, 어, 필요 없죠. 왜냐하면 그렇게 어, 꾸준하고 성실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말대꾸도 안 하고 그런 건요, 에이아이가 더 잘합니다. 그쵸? 음, 생산성도 높으면서 많이 만들어내고 많이 일을 하면서 말이죠. 말이 없잖아요. 걔네들은 찡그리지도 않고. 예, 그쵸? 네, 그리고 집에 빨리 가봐야 된다고도 안 하고 아프다가, 아프다고도 안 하고, 그죠? 네, 그래서 초등학교 때 필요한 인성의 기초는요, 첫 번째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본인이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, 잘하는 게 무엇인지를 그 방향을 정하는 거예요. 이 노하우는 이제 알려드릴 겁니다. 뒤편에 이제 쭉 나옵니다. 꼭 봐주세요. 그 다음에는 겸손함까지 같이, 같이 갖추어서 수준 높은 인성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줘야 됩니다. 방법도 나온다니까요, 뒤에. 그 다음에 초등학교 시기에 가장 필요한 것은 배우는 것은 좋은 거야, 재밌는 거야, 즐거운 거야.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배우는 게, 어, 우리 부모님들도 너무너무 관심을 갖고 좋아해. 또 같이 내가 부모님들한테 얘기하는 게 너무 행복해.
이런 느낌과 이런 생각을 고정관념으로, 이럴 때는 고정관념으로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음, 초등학교 자녀들을 어떻게 우리가 지원하고 도와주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